빠빠세! 잘 들어가고. 야, 몰락뜨면 임마 가렌아 아무리 착취지만 이게 딜로 억까를 할 수 있거든.
이거 보아라.
잭스는 이거 가렌 상대할 때 이 비스켓이랑 시해물을 들고 부패 물약 시작을 하면 좋은 게 얘는 무조건 점화를 들고 오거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잭스는 부패 들고 이거 물약 다 빨고 집에 갔다가 텔 타고 와서 가렌을 상대해야 6렙까지 잘 버틸 수 있어.
내가
가렌 어딨니? 일단 미니언 올 때 요 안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가렌이. 오케이, 여기 있네요. 미니언한테 좀 맞아. 오, 쉐끼. 오? 조금 맞아. 오, 쉣! 뼈한뼈 이렇게 빠진다고? 반격. 자, 이 쓰면은 살짝 빠졌다가 미니언한테 맞게 만들어주고. 착취니까 착취 한번 터뜨려도 되는데 착취 각을 안 주네요. 따, 착취만 때리고 반격 다시 두면 따.
짜잔.
자, 잠시 이 딜 때 빠졌다가 착취해. 이렇게 딜교는 이렇게 아웃복싱하면 됩니다. 잭스는. 자, 또 착취 들면 한 대.
아!
바꿔 바꿔 계속 바꿔. 오우, 이 평타는 좀 안 좋은데 미니언이 쟤를 때려줄 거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이거 보아라.
착취해. 스턴 받고. 쟤 저말아서 이렇게 딜교 빡빡하게 하면 좋아.
갑니다.
오케이.
죽입니다.
자, 라인은 아주 좋고 이제부터 시작이죠. top 없어 형들. 3렙 찍고 할까?
자기야, 탈론 죽일 수 있어. 아.
탈론 지금 갈 수가 없어 내가.
다음은 누구지?
아, 그래. 개피네. 난 이걸 먹을게.
미드 로밍요? 그런 거 모릅니다. 아씨, W 가렌에 박았어야 되는데. 라인은 좋고.
내가 상대하지.
이거 Q 박히면 갈 수도 있어서 이렇게 받고 튀어. 풀을 미리 쓰고요. 오케이, 잘 가고. 너무 맛있어.
퍼스트 블러드.
이거 근데 내가 가렌이랑 안 싸우고 그냥 집 짓고 텔 탔어도 되긴 했는데 뭐 갱을 와주면 더 좋고. 이게 가렌이 또 저말아가지고 무조건 잭스가 불리한 구도거든요 초반에.
내 차례다.
근데 이렇게 라인이 가렌이 밀어버리면 한 대 더. 밀어버리면은 갱에 노출될 위험도 크고 가렌만 안 좋아요. 따다다.
헤카림!
헤카림?
공격 준비 완료.
헤카림 올라올 수도.
이렇게.
뭐야 이거? 개공짜잖아. Q로 막타치기. 아우 깨비! 가자, 이것도 조져! 형. 아 뭐야, 헤카림이 무슨 전멸이야. 미친거 아니야 이거? 당연히 유체화라 생각했는데. 따세이. 이가 끝날 쯤.
아니, 왜? 아, 이것 때문에 짜증나잖아. 이것 때문이야.
Nice. Q 바뀌었어?
되게 짜증나네.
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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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지면 바로 대교. 빠세. 다음 턴에 내가 6렙을 찍고 바로 패면 됩니다. 새끼 전멸 없지? 아까 나랑 같이 썼지? 자, 반격 돌면 조지면 됨.
나.
난 비스켓이 돌지롱. 6렙. 자, 지금 타이밍 이길 수 있는데. 사부야님 하이. 와, 사부야님 개오랜만이네요. 방제 방금 봄? <laughs> 아, 나 오늘 왜 이렇게, 오늘 영화 보고 왔거든요. 기분이 너무 좋아.
다음은 누구지?
이거 6렙 찍히면 내가 위험해서 이 새끼 계속 딜교로 지금 걸어야 좋은데. 아우, 깨비! 비스켓까지 빨면서 죽여버렸어야 되는데.
내가 상대하지.
착취 모아서. 따세! 제발 형! 살았어? 아씨! 미니언 맞고 죽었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 깨비. 나는 흠나시기 때문에 가렌한테 원콤 날 일이 없도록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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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야 됩니다.
내가 상대하지.
아웃복싱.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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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그렇지. 일로 와, 이 새끼야. 미쳤어, 너? 돌았어? Q 썼어. 가자, 가자.
덤벼봐라.
와, 헤카림 미쳤노? 근데 방금 조금 운이 좋았던 게 점멸 안 써도 헤카림이 나한테 빨려 들어오는 구도라 가지고 개이득 받네요. 자, 40초 뒤에 집 갔다 올 거예요. 이거 굳이 가렌이랑 안 싸워도 됨.
이제 내 차례다.
근데 이거 가렌이 조금 냄새나게 움직이긴 했다. 인정?
따까지. 따까지. Q 쓰면 다시 평, 평 W. 가장 이거 무서운 들기거든, 잭스 아니, 가렌 입장에서. 자, 또 dive 갈까요? 뿅빼 없잖아, 얘. 나 피 많아. 아, 이거 궁이 돌면 제일 좋은데. 따 한 대만 더 때리고 싶다.
야자, 내가 돌아와.
형, 500. 뭐다? 따 튀어! 오케이, 더블 받았어. 아, 깨비. 형, 내가 헤카림은 조지러 가줄게. 뭐해, 뭐해, 왜 피해, 왜 피해, 왜 피해. 궁도 빠졌는데, 헤카림.
시작이다.
맞아, 이거? 왜 피해, 헤카림 일로와. 없네. 저기 있네. 아, 가렌 헤카림 2대1 뜨자. 일단 5원 뺏어 먹고. 행복해 보인다고요? 행복하죠.
다음은 누구지?
매우 행복한 상황. 헤카림 지금 우리 레드거든요? 아우, 깨비! 아, 씨발. 깨비. 자, 가렌 Q만 내가 막으면은, 정복자 사이에 있는 Q만 막으면 돼서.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아, 형! 형! 제발요! 형! 형! 아, 스벌.
제압되어
좀만 잘 싸웠으면 됐는데. 깨비. 빠빠세! 잘 들어가고. 야, 몰락 뜨면 임마 가렌아. 아무리 착취지만 이게 딜로 억까를 할 수 있거든. 어디서 이를 함부로 써. 죽고 싶은 거야? 나이스, 나이스. 너 점멸 없자. 근데 저만 써가지고 그 뭐야, 빛의 망토 터트린 거 실화냐? 이거 철거라서 개꿀이거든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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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우, 너무 달아.
내가 상대하지.
자, 다음 턴에 이거 타워 깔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Nice bottom. 헤카림 궁 없다, 궁 없다. 이번에 진짜 없다. Heal, heal, Q, 평! 한 대 더 평! 아우, nice! Triple kill. 이거 top 차이. <laughs> Top 차이입니다, 이거. Top에서 궁 빼서 지금 베인 triple kill. 일로와, 들어와. 가렌 아까 한 대 맞아보니까 아프지? 한번 웃어주고. 이번에 헤카림 오면 헤카림 노려야 돼요.
이제 내 차례.
와, Q평 때렸는데 개쎄! 와드거든? 아, 이거 진짜. 헤카림 밑에 보입니다.
왜 이렇게 죽어, 나 죽어.
뒤졌다. 와, 이 새끼 뭐야? 갈아 마신 배 개센데?
제압되었습니다.
덤벼보아라.
제압당했고, 50. 내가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가렌아, 앞으로 좀 와주면 안 되냐?
아, 뭐 다 일로 와.
제발! 어우, 살았어, 기모리.
화형당했다.
반격, 반격, 광희, 광희.
아, W만 놓치면은.
나이스. 와, 죽을 뻔했다.
아니, 이즈리얼 뭐냐?
여러분, 이거 가렌 상대로 착취 들면은 그냥 이 치속 굳이 안 돌아도 돼요. 라인전이 일단 착취로 무조건 이기고 몰락만 띄우면 이김. 자, 이거 봐줘야 돼, mid.
아, 저걸 못 잡아.
아우, shit the fuck! 아, 나 새끼. <laughs> 아, 얘네 숨어있는 거 봐. 개웃기네. 나 텔 탔다, 텔 탔다. 자, 왕의 귀환이다. 뒤져, 뒤져. 유미야, 나한테 탔어야지. 아, 이 형 느낌 개없네. 아, 너 들어올 줄 알고 있었어. 튀어! 형, 형 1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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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 아, 반격! 아씨, 반격 1점 했는데. 아, 깨비. 그래? 헤카림부터. 나이스. 아, 점멸 썼어야 되는데, 맞기 전에. 너무 아쉽고. 아, 깨비. 미쳤어, 너? 점멸 좋았고. 자, 우리 베인 형. 가자, 들고 가자. 유미 나한테 타봐. 뒤져, 새끼야. 아, 아깝다, 이즈리얼. 아, 유미 개센스 없네. 나한테 방금 탔으면 잡았잖아, 이즈리얼. 아, 형 화나게 하지 마라, 진짜.
저게 교용 아니야?
기분 안 좋다, 지금. 이 멍청하게 타워 옆에. 잠깐만, 잠깐만, 형. 이 형 뭐야? 그럼 둘 다 죽어! 마나 없어, 마나 없어. 이, 누구 텔입니까, 이거? <laughs> 전 집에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빨리 텔 타서 끝내버리자. 귀찮으니까. 저 탈론에 따라가면 안 되고 미드 까야 됩니다. 유미는 컵라면 먹는 중이라 정신이 없는 것 같긴 하네. 인정.
뭐라고 갑자기? 오, 이즈리얼. 오, 다 피하고. 와, 오공! 나랑 마음이 맞았어, 오공! 드디어, 오공! 아우, 쉣! 난 튀어, 오케이. 와, 딜 다 받고. 날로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가. 어, 궁 있었구나. 형, 미안. 살려주세요! 아, 스발! 유미가 손절왕이네. <laughs> 손절왕이네. 아, 새끼 빠른데, 손절? 와, 이거 근데 딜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잭스가 방어력이 205인데, 슈발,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 일입니까? 일단 타워에 들어간 거 개해봐야죠. 반성하고 있습니다. 지금 잭스 뒤통수 보면서 반성 중. 이렇게 불쌍하게 누워있는 잭스를 보면서 반성을 해야 돼. 아, 내가 오늘 흥분을 많이 했구나. 근데 땅바닥이 차다. 가로등을 던져버렸다. 근데 내 다리에 지금 와드가 박혀있어. 우와, 가렌도 밟혔어 방금. 오케이, 잘 막았고. 따세! 존냐 쓰세요, 존냐. 어차피 나한테 몰 거야 얘네. 같이 선! 빠세, 빠세, 빠세. 난 이지마 팬다, 이지마 팬다. 헤카림 일로와. 뭐 불실이랑 상관없는 데스였는데 방금. 아, 빨리 탈진 써야지. 아, 나 이 새끼 열받게 하지 마라, 헤카림.
적이 학살
저 왜 학살 중인데? 너 이 새끼 미쳤어? Q! Q! E! E 써, E! 와, 이 새끼 왜 이랬어? 뒤지세요, 이 새끼야. 이 새끼가 계속 꼬리 흔들면서 움직이고 있어. 뭐야, 항복 3명 눌렀는데 눌러줘? 킹받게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숨바꼭질 장인 잭스! 이 새끼 달리기 왜 이렇게 빨라? 자, 와드 없어, ward, ward. Ward, 여기 와드 깔아. 제발! 스턴! 막했어, 먹였어. 와, 이 가렌 가는 거였는데, 이 가렌이래. 저거, 베인 가는 건데, 원래. 살렸죠? 멍청하네. 멍청하네, 사망. 오케이, 가렌아, 거기 궁 써라. 오케이, 그럼 나는 내 세상이지. 너, 따세!
응? 이걸 맞아? 와드 5원 살짝 먹어주고, 이것도 5원 살짝 먹어주고, 이거 형들 빨리 바론 치죠. 예, 4명입니다. 우리 2명 같아 보이지만 4명입니다. 근데 딜이 확실히 세네. 그리고 이거 착취 들었을 때는 딜템을 좀 가져야 돼. 아, 블루 먹고 싶다. 오, 쉣, 뭐야. 헤카림 안녕. 이거 잭스가 안 들어가면 어떡할 거야. 춤 한번 춰주고 댄스 타임. 피하고 댄스 타임. 부들부들 댄스 타임. 까불지 말고 대포 미니언 지키세요, 여러분. 자, 들어가자! 빠세! 빠세! 다 죽여! 빠세! 나는 적장의 목을 따겠다! 안돼, 살려줘! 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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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